민주당의 특산품, 민주당의 주요 수출품 중 하나가 바로 반일선동, 반일장사입니다. 원래 민주당의 디폴트 스탠스가 반미, 반일, 친중, 친북인데다가 지지율이 떨어질 때마다 뭔가 지들이 사고를 칠 때마다 예외 없이 반일장사 카드를 들고 나옵니다. 문재인이 대령통이 되자마자 일본의 한국 전문가들이 문재인은 반드시 한국 경제를 무너뜨릴 것이고 경제가 무너지면 지지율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문재인이 들고 나올 카드는 무조건 반일이다 이런 전망을 내놨었어요. 우리는 이제 그 답을 알고 있습니다. 그 예상이 정확하게 맞았다는 걸. 5년 내내 징용배상이다 불매운동이다 정부가 앞장서서 반일 선동을 하는 추한 꼴을 전 세계에 보여줬습니다. 미국이 나서서 그만하라고 말릴 정도였어요. 이재명도 그런 민주당의 전통을 그대로 계승합니다. 이재명이 요즘 입장이 안 좋은 건 모르는 사람이 없죠. 이재명은 당 대표가 되는 순간부터 무슨 원래 행사처럼 매달 대일 굴종외교를 하지 말라는 둥 한반도에 우길기가 걸린다는 둥 안보에 일본은 필요 없다는 둥 한미일 군사훈련을 두고 안보 자해행위라는 둥쉴새 없이 반일선동을 떠들어 댔어요. 최근에 이재명은 점점 궁지에 몰리면서 입이 점점 험해지는 꼴을 보이고 있는데 반일선동도 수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본의 수탈을 잊지 말자면서 일제에 의해 수백만 명이 희생됐다고 구라를 까지를 않나. 참고로 일제 강점기에 일제에 의해서 사망한 사람은 추계되기로는 징용 피해자, 원폭 피해자를 합쳐서 11만 명 정도입니다. 누락이 있을 수는 있다고 치더라도 수백만이 희생됐다는 건 대체 어디에서 나온 숫자인지 알 수가 없어요. 후쿠시마에서 천몇백 명이 죽었다고 쌩 거짓말을 하다가 국제 망신을 당한 문재인이 오버랩됩니다. 일본과 협력한다고 하면 구걸이다. 하지만 거대한 산봉우리 그 나라 꿈까지 꾼다는 소리는? 구걸이 아니고 당당 외교, 실리 외교였지, 그지? 그런데 그런 민주당이 이번엔 이게 대체 무슨 짓이라고 불러야 되는지, 이름을 붙일 수가 없는 반일선동이 아니라 친일선동이라고 밖에 부를 수가 없는 괴상하고 또 망신스러운 추한 짓을 했습니다. 민주당 김용민, 다들 아시죠? 김남국과 아주 잘 어울리는, 똑똑한 걸로 민주당에서 김남국과 쌍벽을 이루는. 용민이랑 남국이는 딱 봐도, 아, 이거 아니고요. 그림이 잘못 들어갔어요. 용민이랑 남국이 사진을 딱 보면, 아, 이것도 아닌가? 이게 용민이랑 남국이 사진인 것 같아요. 앞 사진이랑 딱히 뭐가 다른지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뭔가 둘이 분위기가 비슷하죠. 닮았죠. 얼굴에서 막 인텔리한 느낌이 질질 흐르죠. 이 용민이가 김건희 특검을 하자고 국회에서 농성을 하다가 일본 의원이랑 농성장에서 같이 찍은 사진을 민주당 대화방에 올리면서 한일연대 농성이라는 제목을 달았던 겁니다. 다수가 들어있는 대화방이라서 그 사진은 바로 공개가 되고 기사화가 됐어요. 일본의 의원이 김건희 특검을 함께 주장하고 있는 듯이 알려진 겁니다. 당장 여기저기서 반발이 쏟아졌어요. 국내 정치 사안에 외국의 의원이 참여를 한다. 누가 봐도 이상한 장면이고 또 결례죠. 타국의 이야기라도 인류의 보편적인 가치, 인권 문제 같은 데는 참여가 가능하지만, 김건희 특검 같은 그냥 의미도 없는 정쟁 주제에 외국 의원이 끼어든다는 것은 어떻게 봐도 이상한 장면인 겁니다. 부적절하다, 뭐, 내정 간섭하냐, 뭐냐, 이런 얘기가 튀어나올 수 밖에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전혀 그런 일이 없었다는 거예요. 내정 간섭도 외교상 결례도 전혀 없었습니다. 아니요, 외교상 결례는 있었죠. 김용민이 저지른 외교상 결례. 일본 중의원 후토리 의원은 당일에 공식 일정으로 국회를 방문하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후토리 의원은 원래 지한파, 친한파 인물로 여겨지는 한일 관계 개선에 관심이 많은 걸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한미일 공동군사훈련 강화, 삼각동맹의 친선 등을 주장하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일본 내에서도 총리에게 윤석열 정부와 협력해야 된다고 계속 강조하는 사람이에요. 이 날에도 한미일 의원 교류 행사로 국회에 왔던 겁니다. 그런데 작년 8월에 한번 봤던 김용민이 국회 로텐도홀 앞에 자리를 깔고 앉아 있는 걸본 거예요. 그래서 가서 인사를 했는데 김용민이 같이 사진을 찍자고 요구한 겁니다. 그래서 이 사진을 찍게 된 거예요. 알려지기로는 김용민은 사진을 올리지 않겠다고 약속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김용민이 이걸 다수가 참여한 대화방에 한일연대 농성이라고 제목을 달아서 올려버린 거예요. 이게 이슈가 되자 호토리 의원은 깜짝 놀라서 한국 언론을 만난 자리에서 김여사 특검에 찬성하는 그런 맥락이 전혀 아니었다면서 자세하게 해명을 했습니다. 자기 때문에 외교 문제가 생겨버린 상황이니까요. 자초지종을 들어보니까 지나가다가 면식이 있는 김용민이 앉아있길래 인사를 건넸다. 앞에 랩탑을 놓고 앉아 있고 스태들이몇명 서있길래 뭔가 작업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다. 뒤에 걸려있는 현수막은 한글로 돼 있어서 무슨 뜻인지 전혀 몰랐다. 자신은 한국어를 못하고 김용민은 일어를 못해서 둘이 영어로 대화를 했는데 김용민이 누군가의 와이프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무슨 얘기인지 알아듣지 못했다. 두 사람 영어 실력이 어떤 수준인지 대충 짐작이 가시죠. 김용민이 사진을 찍자고 하길래 그냥 뭔지도 모르고 대통령의 부인을 말한다고는 인식조차 못하고 그저 그냥 어디에 안 올리는 줄 알고 사진을 찍었을 뿐이다. 그런데. 이렇게 뭔지도 모르고 그냥 만나서 반갑다고 찍은 사진을 김용민이 한일연대 농성이라고 제목을 달아서 공유를 했으니 그리고 그게 언론 보도가 되고 여권에서 항의가 쏟아지는 상황이 됐으니 일본 의원 입장에서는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그야말로 말 그대로 외교 분쟁 아닌가요? 후토리 의원은 이 상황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나의 행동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그리고 윤 대통령이 소속된 국민의 힘에 대해서 마이너스로 쓰여서 정말 유감스럽고 대단히 슬픕니다. 정말 유감스럽고 대단히 슬픕니다. 외교 언어로 순화된 거지 굉장히 강한 표현이에요. 이 사건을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이 자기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없는 일을 만들어낸 사건이에요. 그 과정에서 대한민국을 공적인 용무로 공식 방문 중인 타국의 정치인을 거짓말로 끌어들였고, 그 정치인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했습니다. 김용민은 사실상 외교 분쟁을 획책한 것이고, 그러나 그 짓이 너무나 얕아서 실패한 거예요. 정부의 흠집만 낼수 있다면 앞뒤를 안 가리고 경우도 따져보지 않고 무작정 질러버리는 그 추한 행태가 결국 이 꼴을 만들어내고 국제망신을 시킨 겁니다. 윤석열, 김건희만 깔수 있다면 그 무슨 짓이라도 할수 있고 부끄러움도 느끼지 않아요. 실제로 김용민은 지가 올린 해명글에서 비공개 의원방에만 올렸는데 이를 왜곡해서 정치적으로 악용한 국힘당이 사과해야 된다. 국힘당이 민주당 농성을 방해했고, 일본 의원에게 큰 외교적 결례를 범했다. 게다가, 한미일 의원회의에 참석해서 국힘당 의원들과도 사진을 찍었던 의원에게 이런 공격을 하는 참사를 저지르다니 한심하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올리지 않게 돼 있는 사진을 한일연대 농성이라고 코멘트까지 달아서 올린 지는 잘못한 게 없고, 그게 이 모든 일의 시작인데, 민주당 의원끼리만 보게 돼 있는 방에 올렸는데, 그걸 왜 국힘당이 봤느냐? 이따위 소리를 짓거리고 있는 거예요. 이걸 지금 말이라고 떠듭니까? 비밀톡방에서 남의 음란 사진 주고받고 성범죄 모의하던 놈들이 감옥 가는 거못 봤어요? 그놈들도 걸리면 똑같이 얘기할 수 있겠네. 우리끼리만 보는 방인데 그걸 형사적으로 악용한 경찰이 사과해야 된다고. 지가 한일연대농성이라고 코멘트를 다는 바람에 일본 의원이 욕을 먹은 건데 그냥 사진을 같이 찍은 거면 욕을 안 먹어요. 욕 먹을 이유가 없어요. 근데 왜 공격하냐니. 한일연대농성을 했으니까 공격한 거고 일본 의원에 대한 공격이 아니라 너 김용민에 대한 공격이라고 네 거짓말에 대한 전혀 반성이 없는 거예요. 이 판국에도 남탓을 하고 앉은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인간들이 나라의 리더, 국회의원을 하고 앉아 있는지. 영어로 최저기록이다. 지금까지 한것 중에 가장 낫다. 이걸 뉴로우라고 표현합니다. 지금까지 네가 한짓중 가장 최악이야. 이런 상황에 어요 지금 민주당은 그야말로 매일매일이 뉴로우예요. 어제의 민주당은 오늘의 민주당에 비하면 양반이고 내일의 민주당은 오늘의 민주당보다 더 심한 꼴일 겁니다. 내일 민주당이 발의할 법은 오늘 민주당이 발의한 법보다 더욱 쓰레기 같을 것이고 오늘 민주당이 하는 짓에 우리가 놀랐다면 내일은 더욱 놀라게 될 거예요. 용민아. 낭보기보다 하나도 나을 게 없는 용민아. 잘못을 했으면 그냥 사과를 해라, 용민아. 이럴수록 더 추하잖아, 용민아. 그 모든 순간에 꺼벙하던 너의 영혼, 대체 어디까지 갈 작정이니, 용민아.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